하림솔 지금 근데 될라나 모르겠네. 연모를 한번 나중에 돌려보긴 해보자. 야, 이제 에테는 견장만 남았고 이제부터 진짜 지옥이긴 하겠다 여러분들. 원래는 이제 막 세 부위씩 보내는 거였잖아. 근데 이제 다음부터는 샤타를 이제 한 부위씩 보내는 걸 목표로 잡아야 돼가지고 와 진짜 난이도 개일이긴 하다. 이제 방금은 23성이어서 복구할 만 하니까 이제 한 번에 하나씩 누른 거지. 24성은 여러 개 누르면 진짜 복구도 힘들거든. 오! 야! 오! 야, 1축이었는데? 야, 뭐야 이거? 야, 이 개종결이야 이거. 야, 이거 132 6포급이야 이거. 오늘 레전드네. 오늘 진짜 미친다는 날이었네. 와, 9748? 오! 야, 오늘 환산 600 올렸어요. 거의 환산 80 올라갔어 지금. 자, 근속을 가게 되면은 얼마나 오를까요? 142 배 오르. 이게 최강 가성비 스펙이야. 와, 개무섭다. 확률 9%야 9%. 미친, 이거 터지면 큰일 난다 이거. 아, 그냥 팔고 접는 사람 근속 사오라고 하는데 근속을 진짜 개비싸게 판다니까? 나도 이런 거 사고 싶긴 하거든? 근데 가액 2에다가 1조 1,500이면 어떻게 사 저거. 못 사. 나 이게 9,500억인데 딱 이 정도 가격 되면 아 그래도 관세 붙으면 좀 빡이긴 해. 견장 24성이 가장 최고 효율이고 그 다음에 근속이긴 하네요. 견장을 어차피 안 누를 거야. 아, 이거 대부는 어차피 못 누르고 얘네들은 그냥 없는 템이라고 생각하고. 와, 칠흑 효율이 진짜 개구대기긴 하다. 여기서부터 효율 진짜 정신 나갔네 그냥. 오랜만에 이프도를 살짝만 해볼까? 내가 과연 별을 다 눌렀을 때 내 스펙이 어느 정도 되는지 내 선에서 오랫동안 하면 할 수 있는 수치만 보겠습니다. 내가 올 25성이 되고 근속 올렸을 때 가정하에로 내 스펙이 한 이 정도 된다고 보면 돼. 13만 1000. 나 이게 내가 현실적으로 할 수 있는 가장 큰 고점. 이거를 이제 저는 내년 말까지 할 수 있을 거라고 예상하고 있거든요. 내 환산에서 이제 1000 올리는 거는 진짜 말도 안 되는 금액이 들어. 이제 당분간 이제 한 부위당 1조 정도 이제 무조건 1조에서 들어야 돼. 샤타포스당. 그래야지 한 부위씩 올릴 수 있어요. 그래서 오히려 칠흑이 만약에 26성이 나오잖아? 그러면 사는 방향으로 갈 거야. 변수 없이 하려고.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조금 더 존버를 할 거예요. 다음 샤타 때 근데 누르긴 할 거? 결국 눌러야 돼. 다음 샤타 때 보고 누를 겁니다. 아니 이제 매물이 조금 루나에 한 두세 개 있을 때 기준으로 아마 누르게 될 듯? 결국은 21성 복구는 해야 되니까. 복구할 생각을 하네, 붙일 생각을 해야지. 그게 마음대로 됐으면 진짜 싹 다 붙였지. 나도 그러고 싶어 임마. 그게 마음대로 되는 게 아니라고.
얘 왜 7등임?
사람들 템을 제대로 안 껴놨어요. 지금 템을 제대로 안 껴놔가지고, 게다가 훈장도 내가 미리 낀 케이스여가지고 다들 올라오려면 다 올라옵니다 지금. 아 근데 이제 이중보약 빠지면은 이제 조금 많이 깎이긴 해요 사실 환산. 램붕잉님은 모자 26성 됐다고요? 와 이거 뭐. 야, 견장도 26성인데? 야, 이분 뭐하는 분이야? 야, 이게 잠깐만요. 와, 난리 났는데? 와, 이거 벨트 말 안 된다. <laughs> 잠깐만, 템들 말 안 된다 이거. 뭐야 이거? 아니 36%에 다 26성 달아놨네?
와, <laughs> 아, 어질어질하다 이 사람은. 와, 여기 진짜다. 이 3인방 레알이다 여기. 이게 스카 3인방 여기 이길 상대 없겠는데 여기? 쯔다님이 아마 4등 유지할 것 같아. 쯔다님이 템 세팅이 너무 좋아가지고. 여기도 에테 26성 161에 5퍼 추업 미친 레전드 에디 977 다 띄어져 있어.
그럼 뭐해, 진캐는 곧 더보기 갈 건데 크크크.
아야, 내가 더보기 안 가는 거 보여줄게. 내가 열심히 스펙업해서 환산 10등은 꼭 지킨다. 자존심이 있지 진캐급은 지킨다. 자, 여러분들 중간 광고 하나만 하고 가도록 할게요. 이렇게 스펙업이 마려울 때 들어가면 좋은 사이트 로켓 아이템 땡스입니다. 자, 회원가입 시 1,000원을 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개인거래 사기 위험해서 더 안전한 사이트라는 거. 이렇게 보면은 개그맨 이상준 씨도 함께 하고 계십니다. 로켓 아이템 땡스만의 로켓 거래 특허로 100초 만에 빠른 거래가 가능하고 신용카드, 휴대폰, 가상 전용 계좌 등등 마일리지 충전 수단도 많다는 거. 예, 좋은 거 많기 때문에 한번 들어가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제 림보솔풀 해야 되거든. 림보솔풀? 이거 림보솔풀 일단 한번 맛보기로 한번 쳐볼까? 일단 매결은 바꿔 치자. 매결은 바꿔 치자. 자, 집중해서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아, 왜 이렇게 다가오는 거야? 가만히 있어. 한 턴만 볼게요.
목표 지점까지
이러면 두 개가 다 맞거든?
동선 실시. 적을 격상 장동시.
야, 이거 되게 빡빡한데요? 나 이중 타겟 두 번 맞췄는데 지금 이번에? 와, 지금 개빡센데. 잠깐만. 이거 생각보다 너무 빡센데?
아이씨. 17극 안 되네. 이 17극은 때려주고도 안 되는데 일단. 다 올릴게요. 돌진 한번 보고 써야 돼요 이거. 삥 나면은 오히려 독입니다. 아, 병신. 오케이, 컷. 야, 원트클 했는데? 야, 유챔 안 쓰고 깼어. <laughs> 무슨 일이고 이거. 와, 이거 이중 타겟 사기쳤다. 이거 이중 타겟으로 개사기쳐서 깼는데?
캐슈 너프해야겠지?
아이, 뭔 소리예요. <laughs> 어쨌든 깔끔하게 클리어했네요. 와, 이씨, 이게 이렇게 되네? 저거 2-2에 3, 5센트가 제일 깔끔하긴 했는데? 보약 빠지면 안 돼요. 보약은 좀 빡세. 보약은 환산 3000 빠져서. 지금 내가 거의 13만이에요. 13만. 핵환 13만인데 12만 9,300으로 됐어. 인기도 당연히 체크돼 있지. 나 이 스펙으로 깼어요. 이게 캐논 슈터가 특정 보스에서 이제 맵이 바뀌는 보스가 있거든요. 그거를 cannonball을 쏘고 패턴이 넘어가면은 저게 타수가 초기화가 돼요. 그래서 방금 그게 금단의 콤보를 쓴 겁니다. 그게 생각보다 크긴 했을 거예요. 그걸 방송에서 왜 말하냐고? 이거는 애초에 발드릭스나 이런 데서 다 노출된 거였어, 애초에. 이거는 발드에서도 썼었던 기술인데 뭐. 꽤 오래된 테크닉이에요, 저거는. 야, 그리고 솔직히 소신 발언할게요. 이거 이 스펙 돼도 매주 솔플 하려면 진짜 스트레스 존나 받을 것 같아서 하기 싫어요. <laughs> 진짜 10 스트레스 받을 것 같아. 나 나름 시드링 빡빡하게 굴렸거든. 나 이제 미리 극딜 때도 밀릴까봐 이렇게 준비해놨어요. 준비해놓고 이제 거의 시작할 때 cannonball 날리고 롤링하고 이렇게 했었거든.